럭키 피에로. 여기가 북해도에만 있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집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주 아기자기 귀엽네. 밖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여기는 또 웨이팅이 있다. 인기가 어마무시하네. 줄이 엄청 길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단 내일 다시 오는 걸로. 내가 먹을 걸 아무리 좋아해도 기다리면서 먹진 못하겠다. 아, 여기도 웨이팅 살벌하네. 줄이 어디까지. 아, 진작에 여기 올걸. 여기는 크리스마스네. 여기는 카드는 안 되고 현금만 되네. 와, 밥 한 번 먹기 힘들다. 치킨 카레 라이스 하나, 어, Chinese 치킨 버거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거 두 개 시키니까 가격은 어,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사천 원 정도 나왔어요. 나쁘지 않다. 와, 이 봉지 기름 젖은 거 봐라. 이게 그 유명한 Chinese 치킨 버거, 치킨 커리 라이스. 치킨을 막 넣어놨어. 음, 이 치킨이 진짜 맛있구나. 음, 이거는 비슷한 걸 아예 못 찾겠다. 감칠맛이 엄청나고 블랙 페퍼 그런 좀 맛도 나고. 아, 뜨거워. 와, 이 치킨 진짜 맛있네. 맛이 폭력적이야. <laughs> 너무 맛있어. 그냥 소금 라면. 맛이 어떨라나? 맛있다. 음, 삼계탕 국물 맛이 나네. 면은 상당히 꼬들꼬들거리는 것 같아. 어, 이게 one day tram pass인데 이걸 타고 오늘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가 하코다테의 그 유명한 아침 시장이라는 곳인가 봅니다. 와, 줄이 끝없네 여기는. 멜론인데 이걸 하나 구매를 해봤어.
어, 아삭아삭하고 어, 되게 단데? 여기는 사실 어디서 먹어도 맛있다고 하던데, 응? 이거 맛있어 보인다. 얘는 성게, 연활, 가리비 덮밥. 이만 오천 원 정도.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도 사람이 되게 많았다. 맛있겠다. 진짜 신선해 보이긴 한다. 킹베어. 여기는 스프를 파는 곳이라고 했는데 가봅시다. 얘도 하코다테 지역 명물 스프 함박이랑 치킨, 야채, 그리고 스프, 매운맛 오 단계. 어, 되게 매워. 야, 이거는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 김치찌개 같은 카레찌개. 아, 진짜 맛있다. 상당히 조화가 좋다. 이번엔 찌개면. 면을 이 국물에다가 적셔서 먹는 라면으로 알려져 있지. 먹어볼까요? 고기가 구워져서 나오네. 어, 짜. 얘네 왜 이렇게 짜게 먹어? 어, 왜 이렇게 짜? 면도 뭔가 간이 돼 있는 색깔인데? 음, 아니다. 내 생각에는 왠지 얘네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려고 이런 곁들이는 반찬류를 되게 짜게 먹는 것 같아. 아, 몇 젓가락 못 먹었는데 짜서 못 먹겠다. 이건 실패. 에이. 여기는 하코다테역 근처에 있는 오코노미야키 집입니다. 현재는 오후 다섯 시고요. 제가 오늘의 첫 손님이네요. 가게 내부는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청소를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딱 봐도 맛집이다. 와, 이거 진짜 기대된다. 아. 창작 오코노미라고 하는데 대상을 받았대요. 이제까지 먹어봤던 오코노미야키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딱 봐도 맛있다. 심사위원님들이 대상을 아주 잘 주셨네요. 보기만 해도 맛있네. 오코노미야키 위에 치즈와 계란이 흘러내리는 비주얼 그대로의 맛입니다. 느끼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아주 좋아할 만한 메뉴일 것 같아요. 차이니즈 버거 오늘도 또 왔다. 이게 너무 맛있어서 오늘 또 왔다. 알고 보니까 이 치킨을 따로 팔더라. 아마 내일도 올 듯. 하, 너무 행복해. 여기 진짜 맛있어. 이야, 너무 맛있고 빵이랑 치킨, 양상추, 마요네즈 딱 요 네 개밖에 없어. 근데 이 조합이 미쳤지.
여기는 고료카쿠 공원 앞 럭키피에로점인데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다. 이건 초콜릿 파르페. 와, 이 대박 살찌겠다. 맛있단 얘기지. 음, 입에서 슥 녹네. 와, 대박이다. 야, 이거는 열 잔 먹으면 당뇨 오겠다. 와, 이거는 큰일 날 놈들이네. 와, 씨. 난리 났다. 정신을 못 차리겠네. 고료카쿠 공원 앞에 있는 회전초밥집인데 여기 상당히 가성비다. 일곱 시 반이고 여기는 고료카쿠 공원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 불을 왜 안 켜? 맛있겠네. 초콜릿 파인. 야, 오늘 날 잡았다. 일로와. 와, 이거 봐. 너무 달아서 쓴 것처럼 느껴진다. 야, 오늘 내 췌장 인슐린 고생했다. 여기는 작은 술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곳인데 술집마다 좌석이 한 일곱 석, 많으면 여섯 석 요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해. 신기하다. 다 술집이라서 내가 갈 만한 곳은 없겠고, 아까 다섯 시쯤에 갔었던 오코노미야끼 집을 여덟 시쯤에 재방문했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사람도 많고 역시 맛집이었다. 반죽 토핑, 여기 반죽 요런 느낌. 녹두김밥.